자, 이번 시간에는 윤활장치죠. 윤활 장치 제일 밑에 아래쪽에 위치한 oil pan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확대를 해서 쭉 내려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아랫부분 있는 전체가 이제 oil pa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여기 볼트 하나 보이십니까? 여기 볼트가 이제 폐 오일을 빼기 위한 drain cock이라고 해서 이 나사를 풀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폐 오일을 아래쪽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오일을 저장할 수 있게끔 아래쪽으로 온폭 패어져 있는 부분을 우리는 oil pan에서 sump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. Sump와 같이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. 자, 기울여서 볼까요? 아, 여기 칸막이 보이시나요? 오일이 출렁일 때 출렁거림을 막아주기 위한 칸막이, 우리 베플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바로 베플 위에 보니까 크랭크 축의 balance weight, 평형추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. 자, sump 아래쪽에 이렇게 저장된 오일을 한번 큰 이물질을 걸러주면서 위쪽으로 공급하기 위한 oil strainer가 보이실 겁니다. 마이크 그물망하고 정말 흡사하게 생겼죠. 근데 여기 지금 여러분 보시기 좋게끔 이 부분도 같이 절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여기도 다 막혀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위에서 오일 펌프가 여기 안에서 작동이 될 때 큰 이물질을 걸러서 위쪽으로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오일 필터도 바로 옆에 보이네요. 그죠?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오일을 한번 걸러서 한번 정류를 해서 보내주는 오일 필터 부분이 되겠습니다.